소소한 마음이 모이면 결국 큰 흐름이 됩니다. 소소마인드입니다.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힘은 과연 어디에서 올까요? 많은 분이 운명이나 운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결국 운명이란 우리가 품고 있는 생각과 믿음의 산물입니다. 하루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고 인생은 어떤 신념을 키워왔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우리는 흔히 삶이 외부 조건이나 우연에 좌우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삶을 움직이는 진짜 원동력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 하나가 파동이 되어 우리의 행동을 이끌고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결국 운명을 형성합니다. 생각은 삶을 빚어내는 보이지 않는 조각가와도 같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모든 문명과 개혁은 개인의 생각 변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의 연설, 나는 꿈이 있습니다는 그의 강한 신념에서 비롯되었고 그 신념은 미국 시민권 운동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은 질병, 가난, 불행을 불러옵니다. 우리는 불운을 외부 탓으로 돌리지만 그 뿌리를 추적해보면 부정적인 생각과 자기 암시가 현실화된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생각이 왜 삶의 기초가 되는지 좀 더 깊이 이야기해 볼까요? 제임스 알렌의 고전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에 나온 유명한 말처럼 사람은 마음속에서 생각하는 대로 된다는 것은 단순한 철학적 명제가 아닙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충분히 증명된 사실이죠. 긍정 심리학의 창시자 마틴 셀리그만은 학습된 낙관주의 개념을 통해 생각 패턴을 바꾸면 삶의 만족도가 실제로 높아진다고 연구했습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은 회복이 빠르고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은 좌절과 불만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 말하는 관찰자가 현실을 창조한다는 개념처럼 우리가 무엇에 초점을 맞추느냐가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을 걸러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는 실패자야 라는 생각이 떠오르면 즉시 나는 성장 중이야로 바꿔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쌓이면 인생 전체가 달라집니다. 암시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생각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우리가 보는 장면, 사회 분위기, 어릴 적 경험, 심지어 광고 한 줄까지도 우리의 마음의 암시로 스며들죠. 이 암시가 우리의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그것을 받아들여 믿음으로 굳어지면 바로 자기 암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너는 수학에 약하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들었다면 그게 마음속에서 자기 암시가 되어 실제로 수학 공부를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는 뭐든 해낼 수 있어라는 긍정적 말이 지속적으로 주어졌다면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렀겠죠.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는 자기 효능감 이론을 통해 긍정적인 피드백이 사람의 성과를 높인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어떤 암시를 선택해 받아들이느냐입니다. 현대 사회는 뉴스, 소셜미디어, 경쟁 문화 등으로 부정적인 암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암시를 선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긍정적인 팟캐스트를 듣거나 영감을 주는 책을 읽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조셉 머피의 잠재의식의 힘을 추천합니다. 이 책은 잠재의식이 외부 암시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현실로 구현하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긍정적인 씨앗을 심고 싶은 분이라면 꼭 읽어보세요. 그렇다면 자기 암시를 의도적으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확언입니다. 확언이란 원하는 상태를 이미 이루어진 사실처럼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단순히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현재의 진실이라고 마음속에 새기는 거죠. 나는 건강하다. 나는 이미 충분히 풍요롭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와 같은 확언은 잠재의식의 뿌리를 내리고 결국 현실을 창조하는 힘이 됩니다. 많은 사람이 확언을 단순한 자기 위로나 마음 다스림 정도로 오해하지만 뇌과학에서도 반복되는 언어와 생각이 신경회로를 재편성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 연구팀은 자기 확언을 반복하면 뇌의 보상 관련 영역이 활성화됨을 fMRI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마치 숲길에 새로운 길을 내는 것처럼 확언을 반복하면 뇌가 긍정적인 생각 패턴으로 다시 연결되는 거죠. 이는 뇌의 신경 가소성을 통해 부정적 사고 패턴을 재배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명인 중에는 오프라 윈프리가 좋은 예시입니다. 그녀는 매일 확언을 실천하며 어린 시절의 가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국 세계적인 미디어 거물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나는 풍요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확언을 반복하며 자신을 믿었죠. 여러분도 지금 저를 따라 해보세요. 눈을 감고 세 번 나는 행복하다라고 말해보세요. 마음속에서 울림이 느껴지나요? 이것이 바로 확언의 시작입니다. 확언과 자기 암시는 원리만 안다고 저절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두려움과 결핍을 계속 곱씹으면 그것이 강화됩니다. 대신 원하는 상태만 마음속에 남기고 확언으로 반복하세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이건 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면 나는 이 도전을 극복할 수 있어로 바꾸는 겁니다. 두려움은 대부분 부정적인 암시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실패할 거야 라는 속삭임이 그 씨앗이죠. 이때 나는 두렵지 않다라는 확언을 반복하며 상황에 직면하세요. 나는 건강하다라는 확언은 몸과 마음을 연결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확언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암 환자들이 회복 속도를 높이기 위해 확언을 사용한 사례도 많습니다. 모든 것은 이미 내 것이다라는 선언은 삶을 풍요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이미 가진 사람처럼 행동하면 결과가 따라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는 부유하다라고 확언하며 예산을 관리하면 새로운 기회가 나타납니다. 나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나는 모든 좋은 기회를 끌어당긴다. 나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들어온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있다. 매일 아침 10분 거울 앞에서 확언을 실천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힘은 바로 선택입니다. 우리는 외부 암시를 무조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선택하거나 거부할 자유가 있습니다. 스스로 확언을 선택하고 암시를 걸러내면 우리는 운명의 주인이 됩니다. 모든 행동과 결과는 개인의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삶을 주도하려면 어떤 암시를 받아들일지 스스로 선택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쁜 뉴스를 볼 때 이건 내 삶에 영향을 주지 않아 라고 선택하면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두려움은 질병, 실패, 불행의 근원입니다. 반대로 사랑은 모든 긍정적 암시의 원천이죠. 사랑 중심의 확언은 삶을 조화롭게 하고 관계를 회복하며 존재 전체를 통합합니다. 나는 사랑 그 자체다. 나는 모든 이와 조화 속에 있다라는 확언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마음속 깊이 자리 잡으면 행동과 관계, 심지어 건강까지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성경에서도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라고 말합니다. 사랑을 선택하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여러분의 삶을 사랑으로 가득 채워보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삶의 법칙은 단순합니다. 원하는 것을 현재 현실처럼 확언하고 이미 실현된 것처럼 행동하세요. 반복과 믿음은 잠재의식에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중요한 것은 확언 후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씨앗을 심은 뒤 흙을 파헤치지 않고 기다리듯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세요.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마음속 생각대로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암시를 선택하고 확언으로 운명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외부 환경이 아니라 우리 안의 삶을 통제할 힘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며 이미 원하는 상태를 이룬 것처럼 행동하세요. 그러면 건강, 행복, 성공, 풍요가 자연스럽게 실현될 것입니다. 이것이 생각과 확언의 힘이며 삶을 창조하는 가장 실용적이고 강력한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첫 번째 확언은 무엇인가요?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